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산균 한 포랑 그다음에 이렇게 미온수를 한 잔 마셔줍니다. 이렇게 이거 한 잔 마시고 바로 유산소 운동 할 거예요.
안 그런 사람도 많겠지.
일 일차 점심은 두부 삼백 그램이랑 그다음에 미역, 쇠미역이라고 그 미역의 한 종류인데 요거 한 구십 그램 정도 하고 김치 오십 그램 이렇게 해서 칼로리는 대충 삼백, 삼백 칼로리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일 일차 점심입니다. 두부 다이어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뿅.
우리 애랑 잔치집 사람들이랑 뭐 그 정도?
박문성 씨가 원래 집에서 항상 같은 차림이었습니까? 티셔츠에 뭐 파란 추리.
벌써부터 이렇게 김이 꼈는데 오늘은 밖에 나갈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도시락 싸서 나가도록 할게요.
맞아 유산균 한 포랑 그다음에 물 한 잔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으로 주문한 것들이 왔어요. 요거는 제가 거의 맨날 주문해서 먹는 곰곰 숙주나물? 이거는 두부면이랑 같이 요리해서 먹을 거고요. 이거는 이번에 처음 시켜봤는데 어, 그러니까 야채 믹스 팔백 그램짜리인데 양이 엄청난데 항상 채소 막 손질해서 먹고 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거 한번 시켜봤어요. 뭐 품, 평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걸로 간편하게 샐러드 만들어 먹으려고 이렇게 주문했고요. 지금, 지금 또 두부 다이어트 중이니까 이렇게 콩, 맑은 콩 두부 가격 저렴하고 또 해썹 인증도 받았길래 이걸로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양 대박이죠. 삼 킬로그램 업소용이에요. 업소용. 네. 여기 보시면 콩도 미국, 캐나다, 호주 등인데 중국산 아니고 여기 해썹 인증까지 받아서 품, 그 평도 되게 좋고 해가지고 이거 팔월 십삼일까지는 충분히 먹거든요. 한 끼 이백오십 그램씩 먹으니까 거의 뭐 한 삼, 사일이면 다 먹을 양이긴 해요. 이렇게 샀고, 는 이제 폰타나에서 나온 그릭요거트 드레싱인데 제가 드레싱을 어떤 걸 살까 하다가 어, 그 추천 영상을 좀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근데 이 그릭요거트 드레싱이 어, 꽤 먹을만 하다고 해서 어, 그냥 칼로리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먹고 싶은 걸로. 근데 이게 단점이 칼로리가 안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마요네즈가 들어가 있고 플레인 요구르트나 뭐 이런 레몬주스, 그릭요거트 플레인 등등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칼로리가 그렇게 낮진 않을 것 같아요. 칼로리가 안 써져 있는 거 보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적당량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보온을 시작합니다.
이 채소 믹스를 소분을 해볼까 합니다. 한 한 끼 분량 정도만 소분을 해서 지퍼백에 넣어보려고요. 오늘도 역시 일어나자마자 물과 유산균을 먹도록 할게요. 이렇게 점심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버섯, 양파, 청경채, 그 다음에 숙주 이렇게 해서 두부면까지 넣어서 점심을 만들어 볼게요.
점심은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도 유산균이랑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공복에 유산균 한 포랑 따뜻한 물 먹어주면 정말 좋대요. 아침은 간단하게 이렇게 그릭 요거트 이용해가지고 집에서 만든 그릭 요거트랑 블루베리 백 그램, 아몬드 열다섯 알 이렇게 해가지고 식단을 만들어봤습니다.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점심은 이렇게 준비했어요. 스리라차에 볶은 야채랑 두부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생야채 백 그램, 그다음에 요거트, 그릭 요거트 소스 조금 이렇게 해서 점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점심은 항상 제가 즐겨 먹는 두부면 팟타이랑 그다음에 샐러드 이렇게 한 접시 준비했어요. 아, 불 앞에서 이렇게 불 앞에서 촬영하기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그냥 빨리 만들어서 어, 영상으로 남기려고 이렇게 다 완성을 했어요. 아, 오늘 아침에 운동 갔다 와가지고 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빨리 먹어치우도록 할게요.